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배드민턴 종목 대한체육회 상임심판으로 활동하고 있는 김현엽입니다.
아시아연맹 국제심판으로 활동하고 있는 우형호 심판입니다.
상임심판 김가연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대한배드민턴협회 상임심판 이성훈입니다. 그 상임심판 제도는 전 세계에서 최초로 만들어진 제도이고, 클린 심판의 모습을 만들어 보자 라고 해서 일반 지도자가 아닌 일반인들 또 전문가를 양성해서 그 사람들이 지도자로서 배제된 심판으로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만들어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이제 심판을 직업으로 삼아서 온전히 참여할 수 있게끔 해서 이제 상위 레벨의 심판들이 온전히 시합에 참여함으로써 그 대회의 공정한 판정과 대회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취지로 우리 종목은 현재 저를 포함한 5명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상임심판이 되기 위한 자격 요건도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국제심판이거나 혹은 국내 1급 이상 높은 자격을 보유한 심판들을 대상으로 심의를 해서 선발을 하기 때문에 높은 전문성을 가진 심판들이라고 할 수 있는데, 높은 레벨의 심판들이 대회에 배정돼서 심판을 봄으로 인해서 대회 판정의 공정성을 높이고 대회 운영의 질을 높이고자 하는 것이 상임심판 제도의 운영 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좋은 심판이 많이 육성됨으로 인해서 그 대회 전체의 경기 운영의 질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그 경기 규정을 정확하게 적용하고 세계연맹에서 원하는 그 트렌드에 맞게끔 경기를 관리하고 운영할 수 있는 심판들이 많을수록 그 선수들도 그 트렌드에 따라서 훈련을 하고 연습을 하기 때문에 좋은 심판들이 많이 육성돼야지만이 그 나라의 그 나라 배드민턴의 경기의 질도 같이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국내에서는 3급, 2급, 1급으로 나누어져 있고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3급으로 이제 처음에 시험을 보고 시작하게 되는데,
처음 이제 상급에 입문을 하시려면은 강습회에서 이론 교육과 실기 교육을 받고, 그 다음에 이론 시험과 실기 시험 모두 합격을 해야지만이 심판 자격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평균 득점이 70점 이상 70점을 넘게 되면은 이제 3급 심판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3급에서 자격을 취득하고 1년 이상이 경과되고 이제 300매치 이상의 경험을 쌓게 되면은 2급으로 승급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되고,
2급에서 또 다시 3년을 경험을 쌓아야 1급을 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급이 되시고 나면 이제 국제 BA 아시아연맹 심판의 자격을 주어질 수 있고, 그 다음에 BWF로 갈 수 있습니다.
공정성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 객관성 그리고 공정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심판 행동 강령에도 외부에서 선수 혹은 지도자들, 팀 관계자들과도 일정한 거리를 유지해라 라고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심판들은 그런 공정성과 객관성을 가장 중요한 덕목으로 갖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경기 운영 매니저로서의 역할을 충분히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원활하게 경기가 진행될 수 있도록 특히 어린 초등부 경기의 심판을 볼 때는 또 매니저뿐만 아니라 교육자의 입장으로서 모르는 부분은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면서 이렇게 교육자의 마음으로 이렇게 임하고 있습니다.
그 코트는 제 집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선수는 저희 집에 놀러 온 손님이고요. 그러면 저는 저희 집에 놀러 온 손님을 가장 아름답고 편하게 있게끔 하고 가주는 게 제가 할 집주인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018년도부터 이 오마이플레이라는 회사와 함께 비디오 판독을 겸해서 국내 대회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국내 여건에 맞게 scoring device를 사용을 하면서 이제 선수와 관중과 이제 심판들이 사용하기 편하고 점수를 확인하기 편하게끔 이렇게 전자 장비를 도입해서 하고 있고요.
스코어보드가 있으면 이제 선수들도 점수를 바로바로 확인하기도 쉽고, 이제 뭐 챌린지 요청을 할 때에도 저희가 점수를 콜하기 전에 선수들이 점수를 먼저 확인하고 요청을 하거나 할 수도 있고, 뭔가 필요한 상황이나 사건이 발생했을 때 태블릿을 통해서 빨리 그 상황을 전달하거나 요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점이, 그런 사건 같은 게 빨리빨리 처리되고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게 좋다고 느껴졌고,
그리고 선수들한테도 가장 중요한 공정성 문제, 특히 배드민턴은 인아웃 문제가 가장 큰데 이게 오마이플레이 그 IRS 시스템을 통해서 상당 부분 많이 그런 갈등들이 해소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활하게 경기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데 디지털하고 나서는 가장 좋은 장점은 지금 현재 이 스코어가 어떻게 되고 있다는 걸 확실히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서비스 코트 해라.
리시버와 서버 이런 선수의 위치가 명확하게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오류들을 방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챌린지 같은 경우도 뭐 챌린지가 두 개밖에 한 게임에 두 개 정도 사용하지만 그 두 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확실하게 몇 개 사용했다는 것까지 그 모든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다는 것이 가장 좋은 거고요.
경기에 좀 더 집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종이 스코어 시트를 쓰려고 하다 보면 고개를 숙이고 하는 사이에 어떤 상황을 놓치는 경우가 많은데 전자장비를 사용하다 보면은 시선이 항상 코트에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시선이 코트에 머물러 있다 보니까 좀 더 경기에 집중을 할 수가 있고 놓치는 상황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심판의 실수도 조금 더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전자장비의 경기가 시작되는 걸 입력을 하면은 자동으로 경기 영상이 유튜브로 송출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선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팀 관계자들 모두 실시간으로 경기 영상을 볼 수도 있고, 심판들도 조금 더 내가 혹시라도 자그마한 실수를 하게 되면은 영상에 고스란히 그게 다 기록이 되기 때문에 경기 심판의 수준을 높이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선수 출신인데 저의 선수 시절에 대해 남겨지고 이런 게 없다 보니까 좀 아쉬운 그런 것도 많았었는데 지금 선수들은 영상도 많이 남고 하기 때문에 자기 영상을 좀 더 찾아보고 다시 리마인드도 할 수 있고 부족한 점도 확인할 수 있고 이렇게 된 거에 대해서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심판도 저는 스포츠 외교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외국 대회 나갈 때 나는 대한민국을 대표해서 나가는 사람이다 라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외국 대회 참가해서 최대한 열심히 좋은 모습, 잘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일을 직업으로 삼고서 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 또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국제심판으로 활동을 하면서 해외 대회에 나갈 기회도 많이 주어져 가지고 이제 해외에 나가서 많은 경험도 쌓고 친구들도 사귀고 또 외국 심판들과 교류를 하면서 또 우리 대한민국 배드민턴의 좀 스포츠 외교적인 부분에서 조금이라도 일조를 한다는 마음으로 참여를 하고 있습니다.